드디어 이 주간의 베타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저는 다섯 명의 캐릭터를 모두 만렙인 이십오까지 찍었고요. 하나만 진득하게 판 게 아니다 보니 깊이는 없겠지만 이십오 레벨 제한에 깊이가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진 않고 제가 경험한 내용들을 토대로 캐릭터 추천 순위를 나열해 보겠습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기준, 제가 느낀 재미순으로 뽑았으니 유월 육일 정식 오픈이 될 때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이 모든 내용은 오픈 베타 그리고 이십오 렙 제한 내에서 평가한 것입니다. 사 등부터 가볼게요. 사 등은 바바리안입니다. 디아블로 일을 제외한 모든 시리즈에 등장한 바바리안은 포스가 디아블로의 상징 그 자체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부족한 광역딜, 생각보다 약한 몸, 생각보다 약한 딜, 초반에 키울 만한 캐릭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디아투처럼 어느정도 템이 맞춰지고 상위 스킬들이 나와야 할만했는데 모두가 일부터 시작하게 될 정식 오픈 때 처음부터 템이 있을 리 만무함으로 그리 추천하고 싶은 캐릭터는 아닙니다. 삼 등은 로그입니다. 디아일에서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나왔던 로그가 디아포에 돌아왔습니다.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데몬헌터 같더라고요. 뭐 메커니즘이 거의 비슷하니 같은 포지션은 맞겠죠? 아무튼 디아블로4 클래스 중에서 일, 이 위를 다투는 준수한 외모에 빠릿빠릿한 스킬, 시원한 광역딜 등 얼리 액세스 베타에선 소서리스와 함께 재밌게 했던 캐릭터입니다. 탄막에 암흑 먹여서 쏘면 펑 터지며 몰살되는 적들의 모습에 속이 뻥 뚫립니다. 이 등은 소서리스입니다. 저는 디아블로 시리즈를 하면 항상 첫 캐릭터로 마법사 계열을 선택했었는데요. 몸은 약할지언정 약간의 컨트롤만 받쳐준다면 시원시원한 몬모리 사냥이 가능하고 텔레포트가 스킬로 있는 유일한 캐릭터이기 때문입니다. 디아포에서도 첫 캐릭터로 소서리스를 했었는데 스킬 이펙트가 조금 아쉽긴 했지만 상당히 편한 사냥이 가능했습니다. 외모는 좀 시리즈 중에서 가장 너프된 마법 계열 여캐가 아닌가 싶은데 그래도 불계열로 바꾸고 히드라 두 마리씩 깔고 firewall 쭉쭉 깔아주면 알아서 녹아버리는 적들의 작은 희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일 등과 오 등만 남았는데요. 정말 일도 고민하지 않고 일 등과 오 등을 선택했습니다. 일 등은 바로 네크로맨서입니다. 오픈 베타가 시작되자마자 네크로맨서를 선택했는데요. 일단 외모가 남다릅니다. 너무 마르긴 했는데 피씨 가득한 블리자드 게임에서 이 정도 외모면 탑급이죠. 로그 여캐와 비교시 병약해 보이지만 그래도 한입물 하는 편입니다. 게임에 들어가서 첫 기본 스킬 쓰자마자 와, 뭐지? 이날까지 해본 내 캐릭터 중에 기본 스킬이 가장 강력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네크로맨서의 꽃, 시체 폭발 배우자마자 신세계가 열렸습니다. 뼈다귀 병사들은 든든했고 마나를 쓰지 않아도 되는 시체 폭발 덕에 자원 소모를 계속 신경 써야 했던 다른 그 어떤 캐릭터들보다 편했습니다.
기본 스킬과 핵심 스킬로 시체를 만들면 그때부턴 펑펑 아주 쉽죠. 피한개라는 면역 상태, 즉 무적이 되는 스킬도 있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첫 캐릭터로 선택하기에 가장 좋은 캐릭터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깝게 오 등 이 아니라 압도적으로 오 등, 그냥 오 등, 캐릭터 하나 추가되면 육 등 드루이드입니다. 캐릭터 커스터마이징부터 이미 답답한 느낌이 한가득입니다. 기본 스킬뿐 아니라 핵심 스킬 모두 임팩트도 약하고 느립니다. 특정 위상을 가진 전설템을 몇 가지 장착하고 다 휩쓸고 다니는 분들도 봤지만 네크로맨서나 소서리스, 로그 등은 그런 템이 따로 없어도 휩쓸고 다니는데 드루이드는 템이 받쳐주지 않으면 어림도 없습니다. 적을 터트리고 다녀야 하는데 속이 터집니다. 늑대로 변하면 그나마 빠를 줄 알았는데 그마저도 느리고 곰으로 변하면 더 느려 터졌는데 일반 공격은 타격감마저 없습니다. 그나마 딱 하나 타격감이 좋은 스킬은 쳐부수기. 별다른 아이템이 없는 상황에서 마법 스킬은 애매하게 느껴지고 그로 인해 사용하는 스킬은 다채롭지 못한 느낌입니다. 보스는커녕 피통 좀 큰 몹 한 마리 잡는데 한 세월. 초반에 키우기 정말 힘든 캐릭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느려서 속이 터져버렸어요. 만렙 찍으면서 시간당 서너 번 졸았습니다. 물론 오픈 베타의 렙제가 이십오로 한정적이라 정식 출시 때도 백 퍼센트 이럴 것이다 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미 일부 드루이드 유저들은 특정 위상들로 해법을 만들어냈으니까요. 하지만 이십오 렙 제한의 오픈 베타에서는 드루이드가 최악이었다. 매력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다는 게 제 솔직한 평입니다. 유월 육일 저는 소서, 로그, 네크 중 하나로 시작하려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